플립과 네오가 있죠. 그 두 드론에 조종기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메뉴만을 사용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원탭 편집을 사용해서 편집을 하고 카카오톡 프로필에 올리는 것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우를 누르고 아래 원거리 약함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누르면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원거리에 낮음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동영상밖에 안 됩니다. 10m를 간다고 하고 드론이, 그 다음에 얼굴만 보여주면은 알아서 떠서 시작을 합니다. 10m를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요. 가는 동안에도 녹화를 해주고 멈추면서 녹화가 끝나고 오면서 다시 녹화를 해줍니다. 편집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드론의 전원을 켜주시고요. DJI Fly 앱으로 들어옵니다. 옆에 보면 연결이라고 뜨죠. 연결을 누르면 연결이 됩니다. 왼쪽 아래 앨범을 누르시면 아까 전에 촬영했던 게 다 보입니다. 여기 여러 개 선택하기 위해서 선택 표시를